안녕하세요, 제이씨입니다. 저는 보통 주식을 사면 최소한 1년은 보유하는데요. 단타가 판치는 한국 시장이라 그런지 1년 이상만 보유해도 장기 투자라 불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주변에 보면 이런 장기 투자를 무조건 맹신하는 분들이 있는데요. 당장은 주식의 가격이 떨어져도 언젠가는 다시 오른다는 믿음을 갖고 본인은 절대로 손해본 채로 매도하지 않는 걸 자랑스레 얘기하죠. 하지만 이런 방법은 아무런 근거가 없는 잘못된 투자 방법입니다. 주식시장이 우상향한다는 건 대체적으로 맞는 말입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기본적으로 인플레이션이 발생하며 성장하기 때문에 장기간으로 보면 화폐의 가치는 점점 낮아지고 자산의 가격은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다양한 자산의 집합으로 이루어져 있는 주식시장도 상승할 수밖에 없죠. 그러나 개별 기업은 다릅니다. 개별 기업은 1년에도 수십 개 생겨났다가 사라집니다. 장사가 좀 잘 된다 싶으면 많은 투자금을 끌어들이기 위해 주식시장에 상장시키고 시대에 도태되는 기업은 상장 요건을 만족시키지 못하며 결국 퇴출됩니다. 한때 전국민에게 사랑받았던 삐삐를 예로 들어보면 그 당시 삐삐를 제조하던 회사는 많은 돈을 벌었고 회사의 가치가 올라가면서 주식의 가격도 상승했을 겁니다. 하지만 들고 다니는 전화기가 나오면서 삐삐의 수요는 줄어들기 시작했고 삐삐를 만드는 제조사도 점점 돈을 못 벌게 되었죠. 이 와중에 빠르게 비즈니스 모델을 전환하거나 확장한 기업은 그나마 살아남았을 테고 그러지 못한 기업은 결국 시장에서 사라지게 되었을 겁니다. 항암제 개발 성공의 부품금으로 한때 코스닥 시총 2위까지 차지했던 신라젠이 상장 폐지 기로에 서 있습니다. 6월 19일 한국거래소는 신라젠을 상장 적격성 실질심사 대상으로 결정했다고 하는데요. 이제 신라젠은 상장 유지에 문제가 있는지 따져보는 과정을 거칠 것이고 그 결과에 따라서 거래가 재개될 수도 주식이 종이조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신라젠의 개인투자자 비중이 67%이고 약 16만 명이 된다고 하는데요. 또 하나의 개미 잔혹사로 남을 것 같아 안타까운 마음이 드네요. 주식시장은 영원하지만 개별 기업에는 수명이 있습니다. 부지런히 시대의 흐름을 읽고 변화하는 기업은 살아남을 것이나 그러지 못한 기업들은 언젠가는 소멸될 것입니다. 따라서 무조건적인 존버는 망하는 투자의 지름길입니다. 또한 사람의 수명은 한정적이기 때문에 시간이 참 소중합니다. 10년, 20년 걸려서 본전을 찾으면 뭐하나요? 그 사이에 내 자본금이 비생산적으로 쓰인 기간이 너무나 아깝죠. 내가 보유한 기업에 대해서는 항상 분기보고서, 기업보고서를 보면서 트래킹해야 합니다. 기업이익의 동향을 살피고 영업이익이나 순이익이 줄어들거나 적자가 발생한다면 나쁜 신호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기업이 속한 산업에 대한 흐름과 전망을 알 수 있다면 더 좋겠고요. 그러고 나서 가라앉는 배에서 탈출해야 하나 버텨야 하나 판단을 해야죠. 단순히 주가의 오르고 내림이 아니라 이렇게 기업에 대한 가치 판단을 할 수 있어야 존버를 해야 할지 말지 판단이 가능합니다. 존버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란 걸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만나요.